안녕하세요. 오늘은 호주 최대 카지노 기업 중 하나인 스타 엔터테인먼트 그룹이 미국의 발리스로부터 인수 제안을 수락하며 업계에 큰 파장을 일으킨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스타엔터는 지난 몇 년간 자금 세탁 혐의와 라이선스 취소 위기, 주가 폭락으로 극심한 경영난을 겪어왔는데요. 결국 외국 자본의 손을 잡으며 새로운 전환점을 맞았습니다. 발리스는 미국에서 다수의 카지노와 리조트를 운영하는 거대 기업으로 이번 약 이십억 달러 규모의 인수를 통해 아시아 태평양 시장에 본격 진출합니다. 이 거래는 스타의 부채를 발리스가 인수하고 신규 자본을 투입해 경영 정상화를 꾀하는 구조로 설계됐습니다. 발리스는 기존 경영진의 전면 교체, 리스크 관리 시스템 도입, 디지털 전환 등 대대적인 개혁을 예고하며 스타를 단순히 구조조정하는 데 그치지 않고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삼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인수는 호주 내에서 뜨거운 논란을 낳고 있습니다. 카지노 산업은 단순한 도박을 넘어 부동산, 금융, 관광과 밀접하게 연결된 경제의 핵심 축인데 외국 자본이 이를 통제하게 되면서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죠. 이에 따라 정부는 감독을 강화하고 사회적 책임을 강조하는 분위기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인수가 호주 카지노 산업의 국제화와 글로벌 자본 유입이라는 새로운 국면을 열었다고 평가합니다. 스타엔터는 발리스의 전략 아래 기존 카지노 사업을 넘어 온라인 베팅, 브이아이피 게임, 리조트 개발에 집중하며 재편될 전망입니다. 이는 시드니, 브리즈번, 골드코스트에 위치한 스타의 주요 자산을 활용해 호주 전역의 카지노 시장에 파급 효과를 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경쟁사들도 이번 인수에 자극받아 대규모 엠 앤 에이나 구조조정에 나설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며 호주 카지노 산업은 전례 없는 지각 변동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스타엔터의 발리스 인수는 단순한 구조조정을 넘어 글로벌 카지노 시장의 판도를 흔드는 중대한 사건입니다. 발리스가 약속한 개혁과 투자가 성공적으로 실행된다면 스타는 위기에서 벗어나 새로운 도약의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외국 자본의 영향력 확대와 그에 따른 사회적 논란은 앞으로도 주목해야 할 과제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변화가 호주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